사람을 가리키는 사람 인자는 이렇게 짝대기 두 개가 서로 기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흔히 이 한자 사람 인자를 예로 들면서 사람은 서로 기대고 살아야 한다, 사람은 서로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자주 말합니다. 여러분의 세상을 살면서 누구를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부모를 의지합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자녀를 의지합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남편을 의지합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아내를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까? 성경은 뭐라고 말하죠? 마태복음 19장 29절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똑같은 말씀을 마가도 기록하고 있는데 조금 다르게 기록하죠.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자, 마가복음이 있는 말씀 속에 마태복음에는 나와 있지 않는 말, 어떤 말이 추가되어 있습니까? 그런 자는 영생을 받되 핍박도 겸하여 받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부모나 형제나 자녀를 우리가 의지하며 살면 안 되는데 그렇게 사는 것이 쉽지 않다. 여러분, 그렇게 살면 어때요? 금방 유혹이 돌아오죠. 예수 믿는 사람이 더한다 하는 이런 말도 듣게 되고 여러 가지 핍박들이 오게 될 것을 알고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영생을 받되 핍박도 겸하여 받게 될 것이다. 어쨌든 그렇게 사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는 것이. 자, 그런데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오해하면 안 돼요. 뭐 부모나 형제나 또 자녀를 사랑하지 말아라, 그런 말이 절대 아니죠. 의지하지 말라고 했지 사랑하지 말라고 하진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부모를, 여러분이 얼마나 부모를 사랑하든지 더 사랑해야 돼요. 또 부모, 형제들도 더 사랑해야 돼요. 더 아껴야 돼요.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들도 나와 똑같은 인간이다. 그래서 내 힘으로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특별히 죽음의 문제, 영혼의 문제를 그들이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 없다.
나와 똑같은 인간, 나와 똑같이 약한 사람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이. 그래서 이사야 2장 22절에 보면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수에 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왜? 모든 인생은 다 그 생명의 호흡에 있다. 그 호흡이 끝나면 끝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언제 호흡이 끝날지 알지 못하는 그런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뭐 가족, 친척 정말 다 소용없더라고요. 먼 친척보다 이웃이 낫다고. 그래서 나는 부모도 의지하지 않고 형제 자매도 의지하지 않고 자녀도 의지하지 않고 그저 이웃 사랑하면서 서로 의지하면서 그렇게 오손도손 살아갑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자들을 향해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해요. 아까 읽었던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부모, 형제, 자매 의지하지 말라 하는 그런 말을 읽으면서 거기 남편을 의지하지 말라, 아내를 의지하지 말라는 말씀은 없네요. 실제로 거기에 그렇게 나와 있지 않아요. 아, 결국 그러면 그 남편이나 부모도 의지하지 말고 뭐 형제 자매도 의지하지 말고 자녀도 의지하지 말고, 그러나 일심동체, 한 몸이라고 말한 남편, 아내는 의지하며 살라는 말 아닙니까? 참 그럴듯하게 들릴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사실은 아니. 방금 읽었던 미가서 7장 5절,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라. 그리고 계속해서 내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내 입의 문을 지킬지니라. 이 말은 결국 무슨 말입니까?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고 친구를 의지하지 말고 내 품에 누운 여인도 의지하지 말라. 결국 아내도 의지하지 말라. 한 걸음 더 나아가면 남편도 의지하지 말라 하는 그런 말이 이 모든 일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완전한 모범을 보여주셨어요. 요한복음 2장 24절 25절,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신다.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사람도 의지하지 아니했다. 그 이유가 뭐라고 말해요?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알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 세상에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나 결코 오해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의지하지 말라는 말이 사랑하지 말라, 아끼지 말라는 말은 아니라는 것이.
자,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목사님 그런 이야기 그렇게 뭐 열심히 할 필요 없습니다. 나는 애시당초 누구도 의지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믿을 존재가 못 되기 때문에 나는 아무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 자신만 믿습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 자신은 사람 아닌가요? 자기 자신도 의지하면 안 돼요. 잠언 3장 5절이 말하죠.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마가복음 8장 44절은 뭐라고 말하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 무슨 말이에요? 자기를 의지하지 말라. 자기를 믿지 말라는 것이 자기 자신도 믿고 의지할 존재가 되지 못해요. 자, 그러면 또 이런 말 하면서 맞습니다. 나도 믿지 못합니다. 나도 언제 변할지 모릅니다. 내 스스로 나에게 약속한 것도 나는 지키지 못하는 자입니다. 사람은 정말 의지할 것이 못되고 믿을 것이 못됩니다. 그래서 나는 사람은 나 자신도 믿지 아니하고 오직 물질만 믿습니다. 물질만 의지합니다. 돈은 정직한 것입니다. 라고 말할지도 몰라요. 열 길 사람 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사람은 믿지 못하지만 그러나 내 손에 있는 물질, 특별히 현금은 믿을만 합니다. 나는 그것만 믿고 삽니다. 라고 말할지 몰라요. 그러나 성경은 또 뭐라고 말하죠? 잠언 11장 28절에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건강은 어떨까요? 맞아요. 돈이 있어도 건강이 없으니까 다 소용없더라고요. 나는 오직 건강만 의지하며 삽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은 뭐라고 말해요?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 사람은 낡아지나. 아무리 건강을 조심하고 아껴도 낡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전 성경은 뭐라고 말하죠? 우리 육신은 후패한다. 날로 후패해 간다. 하루하루 망가져 갈 수밖에 없어요. 그걸 어떻게 의지하며 삽니까? 그것도 결코 의지할 수 없는 것이. 그렇다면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분은 누구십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죠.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항상 같으신 하나님 한 분뿐이다. 시편 115편 9절 이하의 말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오늘 본문에서 왜 끝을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마치고 있는가? 앞에 어떤 내용이 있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해요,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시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한다. 우리가 의지하며 살 수 있는 분은 오직 우리의 해가 되시고 우리의 방패 되시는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은 무엇일까요? 시편 56편 4절이 말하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 하오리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자는 두려움이 없어져요. 담대해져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사람이 내게 어찌하오리까. 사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이 세상 그 무엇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이런 두려움이, 이런 담대함이 주어진다라고 말해요. 잠언 29장 25절은 또 뭐라고 말하죠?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자들에게는 참 안전의 축복이 주어진다. 예, 계속되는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 속에 얼마나 불안합니까? 또 이렇게 많은 빚 때문에도 얼마나 불안합니까? 여러분, 그런 것들로부터 자기 자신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인간은 없어요. 얼마나 우리가 이런 것들을 위해서 조심하고 애쓰며 살아갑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시면 소용이 없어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자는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해요. 예레미야 17장 7절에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누가 복을 받는다고요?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뢰하며 사는 자, 그런 자가 복이 있다. 오늘 본문의 시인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죠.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 있는 자니라. 여러분, 복 좋아하시죠? 복 받기를 원하시죠? 누가 복 있는 자라고요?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며 사는 자, 그런 자가 복이 있다. 오늘 하루 다른 어떤 것 바라보지 말고, 다른 어떤 것 의지하지 말고, 그런 것 바라보고 그런 것 의지하며 살다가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상처받지 말고, 오직 누구? 오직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만 의지하며 살아감으로 복 있는 자들이 되시고, 여러 가지 많은 두려움이 있는 세상 가운데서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무엇보다도 언제 어떤 사고가 내게 미칠지 알지 못하는 이런 때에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자들에게 약속하신 안전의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